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자 화광신문의 오늘의 생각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김대한 교수님의 서울시립대학교 김대한 교수님의 오늘의 생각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딸 그리고 가족입니다. 가족은 함께 해야 한다. 함께 한다는 것은 추억을 함께 한다는 것이다. 세월이 흘러 가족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추억뿐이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네, 자, 얼마 전 이메일을 통해서 한 장의 부고를 받았다. 부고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죽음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에 가족으로서는 슬프기 이를 데 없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사회생활의 폭이 넓어지고 또 이런저런 일을 맡다 보니 한 달에 몇 번이고 부고를 받게 되면서 그날도 별 생각 없이 메일을 열었다. 그런데 그것은 비통하게도 평소 존경하는 동료 학자의 딸에 관한 슬픈 소식이었다. 나는 그의 딸을 본 적은 없지만 그의 딸이 출가했다는 소식은 아직 듣지 못했다. 자식을 키워본 사람은 자식 잃은 부모의 마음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고 할까? 나는 지금 그가 겪고 있을 고통을 생각하니 마음이 너무 아팠다. 평소 늘 온유하던 그의 표정과 캠퍼스에서 마주칠 때마다 함박웃음으로 언제나 반갑게 인사해주던 그의 얼굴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아, 지금 그의 상심이 얼마나 클 것이며 앞으로 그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 도저히 가늠이 되지 않았다. 한달음에 달려가 그를 부둥켜 안고 슬픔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솟구쳤으나 막상 발길이 떨어지질 않았다. 한참을 멍하니 앉았다가 그날은 일찍 귀가하고 말았다. 온갖 상념으로 복잡한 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집에 들어오니 두 딸은 무뚝뚝하게 각자의 방에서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었다. 와락 달려들어 꼭 안아주리라 기대를 한 아빠의 마음도 몰라주고 굳이 방마다 인사하러 들른 아빠를 바라보며 그저 무심히 한번 웃어주고는 다시 그들의 일에 바빴다.
이튿날 나는 용기를 내어 문상을 했다. 비통한 그의 얼굴이 검게 변해 있다. 애써 울음을 참을 필요도 없이 그의 얼굴은 이미 황량하게 말라 있었다. 사진 속에 웃고 있는 딸의 얼굴이 그렇게 무심할 수가 없다. 아빠의 마음을 알면 그러지는 못했을 것이다. 딸들은 정녕 아빠보다 못하다. 아빠의 가슴에 뽑히지 않을 대못을 박고 갔다. 그는 연신 자기가 죄인이라고 했다. 나는 그를 안았다. 그의 손을 어루만졌다. 순간 울컥하며 격정적이 되었으나 그를 생각하면 눈물을 보여서는 안 되었다. 나는 재빨리 자리로 돌아와 그를 외면하고 말았다. 자리에 함께한 사람들과 이런저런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동안 나의 시선은 언제나 축 처진 그의 어깨 위에 걸려 있었다. 나는 교수 생활을 서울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지방의 산속에 있는 대학에서 시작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아내는 휴직을 하고 두 살 된 딸과 함께 내려와 있었다. 타고난 성격 탓인지 호들갑을 떨지는 못했지만 연구실에 있는 내내 딸아이의 얼굴이 눈에 아른거리는 그런 아빠였다. 방긋방긋 웃는 얼굴을 떠올리면 나도 모르게 웃음 짓다가 이내 알아차리곤 정색을 하곤 했다. 그런 딸아이도 밤마다 아빠가 빨리 오기를 기다렸다고 한다. 엄마는 딸아이가 잠자리에 들 때면 편안히 음악을 들으며 소곤소곤 잘 자라고 클래식 음악을 들려주었다. 그런데 이제 대학생이 된 딸아이는 클래식을 좋아하지 않는다. 클래식이 들릴 땐 아빠가 아직 오지 않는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런 딸이 어떻게 사랑스럽지 않을 수 있을까? 둘째 딸이 태어나고 행복은 두 배가 되었다. 둘째는 언니와 달리 애교가 넘쳤다. 아빠를 쥐락펴락했다. 지금 생각하니 그때만큼 행복했던 때도 없었던 것 같다. 그런데 어느새 시간은 흘러 아내가 복직하여 애들을 데리고 내 곁을 떠났다. 나는 산속 캠퍼스에 덩그러니 홀로 남겨졌다. 행복한 때는 순간과 같고 고통은 길기만 하다. 깊은 밤 책을 읽다가 문득 슬픔에 빠지길 반복하면서 마음의 병이 깊어져 갔다. 날이 다르게 커가고 새로운 재롱을 하나씩 익혀가는 딸아이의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보지 못한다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이 어디에 있을까?
때문에 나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주말에는 서울로 올라가 가족과 함께 지내려고 했다. 그런데 만날 때는 얼굴을 부비고 껴안고 뒹굴며 행복했지만 헤어짐을 생각하며 곧 마음은 우울해져 늘 편치 않았다. 그렇게 상반된 감정의 동거는 한동안 계속되었다. 이제 성큼 자란 둘째 딸 아이는 한층 애교가 넘쳤다. 주말에 만난 아빠에게 연신 제잘되며 춤을 추었다. 자기의 예쁜 모습이 어떠냐며 확인하고 또 확인했다. 주말에 일찍 올라와 뜻밖의 어린이집에 데리러 가면 달려와 안기며 무척 슬프게 엉엉 울었다. 그리곤 금세 세상을 다 가진 듯 뿌듯한 얼굴로 행복해하며 발장난하는 둘째가 더없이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었다. 월요일 아침 일찍 출근한 엄마를 대신해서 다섯 살 큰애에게 동생의 손목을 놓치지 말라고 당부하며 어린이집으로 들여보낼 때는 셋이서 서로 뒤돌아보며 쉬 헤어지지 못했다. 다섯 살 큰애를 언니랍시고 너무 대견하게 대한 것이 지금도 후회스럽다. 나는 열네 살의 이른 나이에 집을 떠났다. 그래서 내가 가진 집과 가족들에 대한 추억은, 기억은 모두 중학교 일 학년과 초등학교 시절에 멈춰 있다. 어머니를 생각하면 나는 늘 초등학생이 된다. 여전히 누나는 여고생 교복을 입고 있고 비운에 떠난 동생은 항상 형을 잘 따르는 철없이 웃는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다. 세월은 흘러 나도 이제 어른이 되어 사랑하는 아내의 남편이 그리고 두 딸의 아빠가 되었다. 그러나 내가 사랑을 받아야 할 어릴 적 나의 가족은 여전히 내겐 비어있다. 너무 일찍 단절된 가족의 기억만큼 슬픈 것은 없다. 가족은 함께 해야 한다. 함께 한다는 것은 추억을 함께 한다는 것이다. 세월이 흘러 가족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추억뿐이다. 네, 감사합니다.